실내등은 동봉된 헤라를 써도 되긴 하는데 조금 힘들겠죠. 그러면 이게 동봉된 건데 참으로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자주 하시는 분들은 그냥 헤라를 좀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이런 거나 이런 오리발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 다만 오리발은 힘이 좀 세서 잘못하면 다 부셔지니까 조심조심 해보시면 되고, 앞에 맵 라이트부터 두 개 들어있죠. 영상이 잘 안 나와서 이트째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상단부터 뽑아주시고, 상단을 이렇게 뽑아주시면 안에 요거 세 개가 있습니다. 동글뱅이 돌려서 뽑아주시면 이렇게 나와요. 요거를 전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뽑은 다음에 엘이디로 이렇게 다시 꼽아주시면 돼요. 원래는 이런 전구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꼽아주고 돌려주시면 눌렀을 때 하얀색 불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다시 위쪽부터 껴주시고 한번 딱 때려주시고 앞에 옆에 이렇게 껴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.